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양 정보 Q입니다. 이번 주에 래미안 리더스원이 분양을 했는데요. 사실 좀 의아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보다 분양가가 좀 비쌌거든요. 근데 40대 1이라는 어마어마한 경쟁률로 청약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강남에 어떤 분양단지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단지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H반포, 삼성동 상하 2차, 개포 그랑자이, 서초 그랑자이, 이런 대우 재건축, 방배 경남 아파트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DH반포 아파트는요. 삼호가든 3차 재건축하는 아파트로서 6개 동, 총 세대수 848세대, 일반 분양 219세대입니다. 지하 4층, 지상 34층으로 현대건설이 지을 예정입니다. 네, 지도를 보시면 여기 삼호가든 그 아파트 위치고요. 이쪽으로 9호선 사평역, 그 다음에 3호선과 7호선이 지나가는 고속터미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파트는 삼성동 상하 2차 래미안인데요. 총 세대수는 679세대 중 115가구가 분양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건설사는 삼성물산이라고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청담역이 있고 청담역에서 되게 가깝죠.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이쪽 밑에서 보면 9호선의 삼성중앙역이 지나가다니는데요. 삼성중앙역에서 이 상아파트까지 아마 5분이면 걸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개포 그랑자이인데요. 개포 그랑자이는 개포주공 4단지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3343세대고요. 일반 분양은 281세대라고 합니다. 여기는 예상 분양가가 평당 4,200이라고 하니까 다른 아파트, 강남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약간 좀 평당 단가가 낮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2019년 하반기에 분양 예정이고요. 이 위치를 보시면 대모산하고 개포역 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두 역으로 다 출퇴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서초 그랑자이고요. 서초 그랑자이는 서초 무지개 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총 세대수는 1446가구, 그 다음에 일반 분양이 215세대가 있을 예정이고요. 네, 분양은 올해 12월이라고 하는데 한번 봐야겠네요. 내년 2019년 4월에도 분양한다는 얘기도 있고, 네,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위치를 한번 볼까요? 위치는 강남역, 양재역 사이에 있는 그 중간 블락에 있는 위치입니다. 최근에 요 바로 앞에 리더스원이 분양을 했죠. 그 리더스원 바로 뒤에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원 대우 아파트 재건축 단지 DH 포레센트. 네, 이거는 총 184가구 중 63가구가 분양될 예정이고요. 건설사는 현대건설입니다. 언제 분양될지는 얘기가 나온 건 아직 없고요. 여기 같은 위치도 그 분당선하고 3호선 둘 다 갈 수 있는 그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고요. 사실은 뭐 교육이라든가 위치적으로는 다 좋은데 분양을 받기에 조금 그 총 세대수가 좀 작죠. 184가구. 네. 하지만 세대수가 작다는 것 빼고는 네, 뭐 나무랄 데가 없죠. 네, 마지막 분양된 아파트는 방배 경남 아파트 재건축입니다. 경남 아파트는 총 761가구 중 269가구가 분양될 예정이고요. 건설사는 GS건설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여기가 그 방배 경남 아파트 자리고요. 이쪽이 방배역, 그 다음에 사당역입니다. 네, 방배역에서 한 5분, 10분 거리가 예상될 것 같은데요. 이쪽에 좋은 점은 매봉재산이 있고요. 이쪽으로 우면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네도 되게 조용하고 좋습니다. 강남의 아파트라고 하면 사실 비싸서 그렇지 뭐 학군이라든가 아니면 교통이라든가 뭐 환경이라든가 이런 게 나무랄 데가 없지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 분양가가 비싼 게 있고 조금 싼 부분들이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어쨌든 분양을 강남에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앞으로 부동산 분양정보 Q와 함께 하시면 저희가 더 많은, 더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